안녕하세요, 낙여입니다. 이번 준비한 영상은 이제 칠월에 시작되는 살오징어 시즌에 앞서 간단하게 자작채비 만드는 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어요. 먼저 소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군산권에서는 주로 원줄을 일 호 정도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쇼크리더 삼 호 준비했고요. 인터스냅 도래 하나. 다음은 스틱 후크예요. 일반적으로 스틱 후크는 이런 식으로 뒤에 추가로 맨도래가 달려있지 않은 상태예요. 그래서 swivel 도래나 맨도래를 추가로 장착을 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두 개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먼저 소품들을 준비를 해 주시고, 제가 만들 채비는 삼 단 채비입니다. 자, 이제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지금 사용하는 라인은 경심줄이에요. 실제로 채비를 만들 때는 쇼크리더 삼 호로 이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. 길이를 대략 이 미터 정도 잘라 주시고요. 스냅 후크를 넣어줄 거예요. 이쪽 끝부분이 나중에 이제 원줄에 연결될 부분이고, 추가로 맨도래를 장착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합사의 쇼크리더 매듭으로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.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요. 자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매듭은 간단해요. 가지줄 매듭을 할 건데 가지줄의 길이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 줄 겁니다. 자리를 만들어 주고 양손으로 잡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꼬아 줄 거예요. 이렇게 가지줄을 만들어 주시고요. 다음에 쇼크리더를 이렇게 교차해서 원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. 세 번 정도 꼬아 줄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 사이에 스틱 후크를 빼줄 거예요. 아래로 돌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? 양쪽으로 라인을 당겨주시면 돼요. 가지줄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바로 옆 하단 쪽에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똑같은 방법으로 가지줄을 하나 더 만들어 줬어요. 그리고 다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라인을 잘라줬고요. 맨 하단 부분에는 인터스냅 도래를 달아줄 거예요. 매듭은 원하시는 매듭을 하셔도 되고 저는 팔자 매듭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. 자, 이렇게 삼 단 채비가 완성이 됐어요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군산권에서는 살오징어 시즌에는 이 스틱이 폭발적인 반응으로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사이즈는 십사에서 한 십팔 센티미터를 주로 많이 쓰고요. 위에서부터 스틱 하나, 스틱 둘, 맨 마지막 하단에 이카메탈. 이카메탈의 경우는 무게를 군산은 백 그램을 가장 많이 쓰고요. 뭐 상황에 따라서 팔십 그램 이렇게 나눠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삼 단 채비 만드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를 해드렸어요. 미리 준비를 하셔서 시작될 살오징어 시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